아이템 맵은 맞나? 아이템이 개 많아. 이거 정방향 가볼까? 여기서 이렇게. 어이? 잠깐만. 잠깐만, 여기 중간으로 그대로 갈 수 있나? 와! <laughs> 됐다, 됐다, 됐다. 야, 이거 존나 재밌다. 와, 이거 존나 신박하다. 와. 아, 맞다. 중간에 점프면 다르구나. 어이, 물 있네. 아하, 참, 나 이 닦으라니까, 이거. 아, 여기 점프돼 있구나. 잠깐만, 일로 넘어갈 수 있나? 어허! 빈틈을 만들어 놓으셨네? 잠깐만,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일단 일로 가보자. 아, 이거 어디야? 아, 일단 지름길 못하네. 여기 똑같나? 아, 여기 똑같고. 어? 어? 뭐, 어? 이거. 아, 이게 반대라서. 아, 아하! 인지? 이거 앞으로, 아, 이거 옆으로. <laughs> 왼쪽. 아! 다 외웠어, 다 외웠어. 아! 요것도 말할 수 있다. 그냥 가죠. 요렇게. <laughs> 기분 너무 좋다, 이거. 변태인가? 아, 그래. 이 맵 궁금해. 어우, 한 대 맞고 시작. 자, 뭐 여기까지 다른 게 없고. 여기 점프대. 와! 여기 어디야? 와, 좀 다르네. 꺾지 말고 직진을 하면은 일로 넘어가지나? 약간 궁금해지는데? 잠깐만요.
<clears throat> 다음 맵. 야, 이 맵도 똑같으려나? 오, 여기까지 똑같고? 여기 점프대. 아, 퍽! 아니, 턱을. 잠깐만, 할 수 있다. 아, 안 되고요. 이거 물러가야 되고. 오! 아, 존나 무섭다. 와, 이 뭐야, 터미네이터. 아, 이쪽에 길이, 여기, 아! 여길 없애고 여기 만들었구나, 이렇게. 와, 이거 처음 알았네. 어, 아, 이거 오르막길이 없네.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자, 빌리지 수로 가자. 원래는 일로 갔었지, 아마. 오, 여기 다르네. 안 보이지만 감으로! 어, 이거 누구세요? 하하, 아저씨, 좀 지나가겠습니다. 예? 좀 지나갈게. <laughs> 어! 야, 잠깐만! 간다! 간다! 야, 간다! 간다! 어, 씨, 잠깐만, 잠깐만. 희망 있다. 잠깐, 부스터 모아, 부스터 모아. 저 들어가서 써야겠다. 잠깐만. 어, 뭐, 엥? 야, 그러면 만약에, 생각을 해봐. 진짜 리버스 맵을 한다. 어, 넘어가는데, 아, 떨어졌어, 뭐야. 아, 진짜 지름길 갔어야 되는데. 아, 잠깐만, 일로 가면 되겠다. 이렇게 가는 거야? 아니, 씨발, 말이 돼! 천천히 가면 스무스하게 지나가진. <laughs> 이게 말이 되나, 미친. 천천히 가면 뭐 건들리지도 않네. <laughs> 아, 여러분들. 제가 사실 이 맵은 해봤습니다. 네. 이실직고 하겠습니다. 이 맵은 해봤는데, <laughs> 여기 초반에 약간 다르고, 점프대에서 약간 하향된 느낌. 길이 아주 쉬워진 느낌.
오야. 그리고 바로 직진 여기. 그리고 여기. 이게 다예요. 진짜 쉽죠? 이거 정방향보다 더 쉬워, 역방향이. 아니, 뭔 말이야, 이게. 역방향, 정방향이 더 쉬워. 뭐, 잠깐만, 이게 무슨, 어떻게 말씀드려야지? <laughs> 역정방향이 더 <laughs> 정방향? 그 맵이 더 재밌어요. <laughs> 이게 무슨 말이야, 씨발. <laughs> 자, 다음 맵. 아, 이놈 정신 봐라. 자, 이게 정방향이죠? 네. 여기 약간 다르고. 이제 오른쪽 지름길 있죠? 열라라. 뭐야, 이거? <laughs> 이거 안 열어줘요? 아, 이게 없구나! 야, 안 열어주나. 와, 이 처음 알았네. 아, 무조건 일로 가야 돼? 일로는 갈 수 있지 않아? 이게 사라졌구나. 여기 안에 보이긴 하네. 누구 없어요? 우와, 개똑같다, 여기. 이렇게 가고. 아, 막혔구나. 그럼 여기 낙하. 아, 역방향답게 반대쪽에 있네, 이거는. 오케이. 와, 이 맵도 개똑같네. 점프대 하나 빼고 저거. <laughs> 야, <laughs> 지린다. 와. 누구세요? 아, 막혀있구나, 여기. 잠깐만, 붓이라면 할 수 있다. 자, 빈틈을 찾아라. 어? <laughs> 씨발, 진짜. <laughs> 뭐지, 이게? 어? 나 어디로 온 거지? 어? 어떻게 지난 거지? 아, 다시 들어갈 때 안 되네. 어? 아, 이건 다 되는 건가? 야, 이혼을 해보자.
<laughs> 잠깐만요. 아니, 이게 뭐야? 우와, 다른 곳이다. 아, 속도 느려지는 거야. 아, 오케이. 자, 마지막. 안 보면서 세레모니 한번 하자, 저거. 마우스 유턴.